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요즘은 웰빙 유행이라서 짜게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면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런데 김치 먹는 양을 줄이라고 하면 고개를 갸우뚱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심지어 김치를 많이 먹어야 건강해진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번에는 의사들이 제일 강조하는 건강 비법인 짜게 먹지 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이와 어른 모두에 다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돌까지는 소금을 따로 음식에 첨가하지 마시고요. 원래 짠 음식도 먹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돌이 지나서도 가능하면 싱겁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짜게 먹지 않는 것이 건강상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120을 살지도 모르는 여러분 부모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비법이 짜게 먹지 말라는 거, 이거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우리의 전통 음식이라도 짜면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짜게 먹는 것은 한번 습관이 들면 고치기 힘든 식습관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소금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음식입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음식도 맛이 없고 소금을 너무 적게 먹으면 우리 몸이 제 기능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몇 배나 더 짜게 먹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소금은 백색의 유혹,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말할 정도로 모든 음식을 맛있게 만들지만 정말 위험한 음식입니다. 짜게 먹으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같은 성인병이 엄청나게 증가되고 신장이 나빠질 수 있고 심지어 위암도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리 짜게 먹어도 이런 성인병이 걸릴 정도로 오래 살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라서 별다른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인생은 60살부터라고 말할 정도로 오래오래 살기 때문에 노후에 고생하지 않으려면 짜게 먹지 않게 젊을 때부터 그리고 어릴 때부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아이들의 경우는 지금 어른들과는 달리 150까지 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60살부터 고혈압과 심장병으로 고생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간혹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없으면 싱겁게 먹지 않아도 된다고 잘못 알고 있으신 분도 있으신데 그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짜게 먹지 않게 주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짠 음식이 맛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음식 재료에는 이미 소금 성분이 자연적으로 들어있어서 소금을 따로 첨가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것도 고역이기 때문에 소금을 사용하되 최소한으로 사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먹어서 짜다 싶은 음식은 피하거나 아니면 먹는 양을 줄여야 합니다. 김치, 된장, 간장, 젓갈처럼 입맛에 달라붙는 음식은 짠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짜 보이지 않는 자반고등어, 굴비, 패스트푸드에도 소금이 만만치 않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음식도 주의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이런 음식을 다 먹지 말라는 말은 곤란하고 한 번에 먹는 양을 줄이고 가능하면 먹는 횟수를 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소금은 얼마나 짜게 먹느냐만큼 중요한 것이 하루 먹는 소금의 총량이기 때문에 음식을 확인할 때도 염도 이런 거 따지지 말고요. 들어있는 소금의 총량을 따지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별로 짜지 않아 보이는 국물도 많은 양을 먹게 되면 엄청난 양의 소금을 먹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국에 말아 먹는 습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들 입맛에 맞춘 설렁탕, 육개장, 삼계탕, 냉면의 국물에는 생각보다 소금의 함량이 많으니까 주의하십시오. 국물 먹지 않게 주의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국민식품인 라면 역시 주의해야 되는데 라면을 먹더라도 국물을 먹지 않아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금의 성분인 소디움이라고 부르는 나트륨 성분이 소금의 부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나트륨 성분이 많은 것은 그 어떤 형태라도 소금과 마찬가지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소금을 굽든 발효를 하든 그 어떤 형태로 가공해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재료와 섞든 어떤 요리에 첨가하든 첨가된 양이 많으면 부작용도 증가합니다. 짠 음식은 무조건 문제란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전통식품인 김치도 담글 때 엄청난 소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싱겁게 만든다고 해도 건강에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리일 겁니다. 어릴 때부터 김치 먹는 습관 들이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김치 먹더라도 적은 양만 기호식 반찬으로 먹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짜게 먹는 습관 한번 들이면 고치기 힘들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유식할 때는 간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두 돌까지는 간을 하지 않는 것이 기본입니다. 두 돌이 지나서도 가능하면 싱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부모님들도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큰 투자가 될 것입니다. 당장 싱겁게 먹기 힘들다면 오늘부터라도 집에서 먹는 음식에서 소금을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줄여가십시오. 싱겁게 먹는 만큼 더 건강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